금일 오늘은 저희가 저희 회사에 요번에 새로 나온 분무기인데 그 콤프 파이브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는데, 이게 왜 콤프 파이브냐면 일반적인 충전식 분무기는 물이 있고 모터가 있어서 모터에서 물을 흡입을 해서 내보내는 형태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공기를 압축시켜주는 일종의 콤프레셔이기 때문에 저희가 콤프 파이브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요 분무기의 장점과 사용 방법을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은 손잡이, 일구 노즐, 멜빵, 그리고 노즐대, 그리고 이게 이제 콤프레셔 본체, 컴프레셔 본체입니다, 이게. 그리고 충전기, 그리고 이렇게 몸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분무기의 원리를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요렇게 결합을 하게 되면 이쪽에서 에어가 이 안으로 계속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보시면 여기 바람이 이쪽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바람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틀으면 이렇게 바람이 나오게 됩니다. 바람이 보시면 바람이 계속 나오게, 바람이 이쪽으로 계속 나오는 거고요. 요게 이 안에 공기의 압을 채우게 되면 요 안쪽에 있는 호수에서 이쪽으로다가 이제 저희 분무액이 분사가 되는데, 그 요 제품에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자, 장점은 이 구동부에 약이 닿지 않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이 구동부는 이 몸체 안으로다가 바람만 넣어주는 거고, 실제로 약액이 닿는 부분은 요 호수 부분이라고, 호수라든가 손잡이 요런 부분들이 그 약액이 닿는 거고, 실제 이 전기가 들어가는 구동부는 약액이 닿지 않, 않기 때문에 고장이 적고요. 두 번째 장점은 좀 이따 실사용하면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 일반 압축 분무기랑 똑같습니다. 여기 압력이 꽉 차 있는 상태에서는 이 모터가 자동으로 멈추게 되고, 이게 자동으로 멈춘 상태에서는 멈춘 상태에서도 여기 압이 차 있기 때문에 물이 분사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일반 사무실, 조용한 사무실 같은데 소독을 할 때 사람들 일하고 있을 때 조용히 가서 소독을 하고 나오기 상당히 편한 어떤 구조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동글동글하게 생겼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약간 촌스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이 구조가 사실은 공기가 압축이 됐을 때 어디 하나 모난 곳이 없기 때문에 훨씬 내압성이 좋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지금 실사용을 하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먼저 조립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쪽에 손잡이 연결하고, 이거 손잡이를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앞에 노즐대를 또 조립을 하고, 그리고 이 앞에 저희가 노즐을 연결을 하면 일단 조립은 다 된 거고요. 충전 방법은 좀 이따 제가 설명, 충전 방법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꽂아서 꽂게 되면 여기 불이 깜빡깜빡 깜빡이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건 좀 이따 다시. 충전하는 방법은 충전기를 꽂고 이쪽에 지금 방수캡이 찢어져 있는데 방수캡을 벗기고 이렇게 꽂게 되면 여기가 이제 깜빡깜빡이게 됩니다. 이 점멸되는 게 나중에 녹색으로 바뀌면 충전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런 압축식 분무기를 사용할 때는 물을 가득 채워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한 반 정도만 채워서 사용하시는 게 그 사용상에서 훨씬 좀 편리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오늘 이게 오 리터인데 약 한 삼 점 오 리터만 물을 채우겠습니다. 그래서 꽉 조인 상태에서 눌러서 이제 지금 공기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공기가 들어가서 꽉 차게 되면 자동으로 그 멈추게 되고요. 그냥 보겠습니다. 일반 충전식 분무기 같은 경우는 모터가 계속 돌아야 되기 때문에 약이 나갈 때는 반드시 모터가 돕니다. 근데 이 분무기 같은 경우는 공기를 충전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기가 꽉 차게 되면 이 안에 내부에 일정 압력이 되면 이 콤프레셔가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예, 이렇게 멈췄고요. 멈추게 되면 저희가 이제 실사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면 지금 모터가 돌지 않, 않고 내부에 압이 차 있기 때문에 약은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조용한 사무실 등에서 사무실 등에 조용히 가서 약을 치고 나오기에 편리한 구조입니다.
예, 이렇게 계속 약을 치다 보면 이제 일정하게 압력이 떨어지게 되면 다시 콤프레셔가 돌, 돌, 돌지만 잠시 후에는 일정한 사, 조용한 사무실 등에서는 이렇게 약을 치고 나오면 그 업무에 방해되지 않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약을 다 치고 나면 반드시 하셔야 되는 게 이쪽에 스위치를 끄고 요 안에 지금 내부에 압력이 꽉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 저희 압력 밸브를 당겨서 내부의 압력을 빼줍니다. 왜냐면 이 플라스틱 용기 같은 경우는 안에 압이 차 있, 꽉 차 있는 게 결코 제품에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꼭 사용 후에는 반드시 이렇게 압을 빼줘야 되고요. 제가 방금 전에 설명을 못 드린 저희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여기와 이쪽에 있는 오링은 바이토 오링이라서 혹시라도 어떤 약의 어떤 증기 같은 게 좀 묻는다 해더라도 충분히 내화학성이 좋은 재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